이 최재우 선생, 그 다음에 최시형 선생님을 제가 특별히 이제 존경하고 하는 거는 이분들이 행동을 하셨다는 거예요. 그냥 단순히 도를 닦고 그냥 그 이론만 예, 그렇게 하셨는 게 아니라 실제로 이 사회를 변혁시키기 위해서 하셨다는 겁니다. 이게 굉장히 저는 바른 길이라고 보고 어, 옳다고 보거든요. 그러면 이제 강증산 선생님 보면 행동하셨냐 그러면 또 뭐 여러 논란이 있을 수 있지만 강증산 선생님을 통해서 이거를 알 수가 있어요. 우리 민족의 그 선도하고 불교를 제가 양쪽을 다 공부를 해보고 공부를 하는 입장에서 말씀을 드리면 강증산 선생님이 뭐라고 말씀하셨냐면 불지형체하고 선지조화하라 그 말씀을 하셨어요. 이거를 이제 비로소 알게 됐어요. 아, 불지형체 선지조화가 이런 뜻이구나. 무슨 뜻이냐면 인간에게는 두 가지 능력이 있어요. 인간만 가지고 있는 능력이 있어요. 동물은 이 능력이 없습니다. 그게 뭐냐면 인간은 통찰하는 능력이 있어요. 통찰의 핵심은 뭡니까? 나는 누구인가? 이 세상은 무엇인가? 이거를 알아차리는 능력이에요. 반대편에는 뭐가 있냐면 인간만이 창조를 할 수 있어요. 우리 선생님이 상상을 말씀하셨는데 상상을 통해서 비행기도 만들어내고 배도 만들어내고 우주선도 만들어내고 내가 우주에 가고 싶다. 이런 걸 인간만이 만들 수 있어요. 그런데 불교는 인간에게 두 가지 능력이 있다는 걸 다 압니다. 통찰의 능력이 있고 창조의 능력이 있다는 걸 알아요. 근데 불교는 창조의 능력을 쓰지 않아요. 불교는 오로지 통찰만 하는 거예요. 불교도 알긴 알아요. 일체유심조다, 심여공화사다, 모든 것은 마음이 만든 것이다. 마음은 그림을 그리는 화가와 같다. 네가 그리는 대로 다 그려진다. 알기는 알지만 요즘에 우리나라의 불교 수행법이 남방불교의 미얀마, 태국 이쪽에 사마타 위빠사나가 많이 들어왔습니다. 그래서 이게 서양식으로 세팅돼서 들어온 게 마음 챙김, mindfulness인데 그게 우리나라의 그 명상의 거의 대부분을 차지를 하고 있어요. 이 위빠사나를 계속 들어가 보면 일체의 조작도 허용하지 않습니다. 숨을 좀 깊이 쉬어볼까? 이런 것도 허용하지 않아요. 그냥 있는 그대로 네가 숨 쉬는 걸 어떻게 하는지 바라만 봐라. 불교 명상에 대해서 교육을 받았어요. 또 이제 더 받아야 되는데 어, 그러고서 제가 느끼면서 조금 이거는 아니지 않나 하는 것들이 지점들이 있어요. 예를 들자면 범부와 성인의 차이가 뭐냐? 남방불교에서는 수행을 하면서 겪은 체험으로 이 체험을 했냐? 이 체험을 했으면 너는 성인이다.
이 체험을 안 했으면 너는 범부다. 근데 여러분 이게 맞아요?
맞죠?
우리 선도는 뭐냐면 선도는 행위예요. 행. 네가 성인인지 범부인지 행으로 증명해라. 그 교수님이 그러시는 거예요. 이 남방불교 위빠사나를 제대로 배우려면 미얀마와 태국을 가라. 미얀마, 태국 아니고서는 제대로 가르치는 곳이 없다. 그래서 제가 이제 여쭤본 거예요. 교수님, 미얀마가 지금 전쟁 중인데 그 명상센터가 해요? 예, 해요. 하더라고요. 미얀마의 그 군부가 쿠데타를 일으킨 거 아시죠? 그리고 이제 국민들이 거기에 저항을 하는데 이 국민들의 모토가 그겁니다. 국민이 이기면 남한이요, 군부가 이기면 북한이다. 그것이 미얀마의 미래다. 그걸 우리가 이제 만들어야 된다라고 하고 그 사람들이 그걸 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그 얘기를 듣고 살짝 실망을 했어요. 아니, 국민들은 그렇게 일어나서 행동을 하는데 스님들은 앉아가지고 이게 맞나? 그래서 제가 이제 인터넷에서 찾아봤습니다. 그런데 아니나 다를까 스님 중에도 승복을 입고 총을 들고 있어요. 저는 그게 더 위대하다고 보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 스님은 뭐겠어요? 바로 지장보살의 마음이죠. 부처님, 제가 요번 생에는 부처가 못 되더라도 저는 국민을 위해서, 나라를 위해서 싸우겠습니다. 그다음에 부처 되는 건 다음 생에 하겠습니다. 그게 위대하다는 거죠. 선도는 이 창조의 영역이, 제가 이제 극단적으로 말씀드릴게요. 강증산이라는 분이 이런 말씀을 하셨어요. 내가 보니 여자들의 한이 부처네 사무쳤도다. 그 굉장히 유명해서 아시죠? 이 여자들의 한이 너무 많다. 맨날 남자들한테 억눌려가지고 한이 많다 이래요. 한이. 그래서 막 여기저기 한이 서려 있다. 불교는 뭐예요? 그냥 바라보는 거예요. 그냥 한이 서려 있구나. 근데 공하도다. 강증 선생은 뭐냐면, 그러니 내가 다 뜯어 고쳐서 다가오는 세상에는 여자의 말을 듣지 않고서는 아무것도 하지 못하게 하리라. 이 창조를 도대체 어디까지 창조를 하는 거예요? 천지를 그냥 뜯어, 뜯어 고친다 그러잖아요. 이런 게 너무 호탕하고 이게 선도적인 사고라는 거예요. 어, 뭐 실제로 그러셨는지 안 그러셨는지는 모르겠지만 그것이 이 선도의 특징입니다. 환웅 할아버지가 뭐예요? 이 세상을 보니까 아, 가히 홍익인간 할 만한 곳이로다. 네. 자, 여기서 우리는 이걸 알 수가 있어요. 가히 홍익인간 할 만한 곳이로다라는 건 뭐를 뜻하겠어요? 이 세상은 홍익인간이 아니다. 그러니까 불교에서 세상은 고다.
똑같은 거죠. 고로 가득 차 있다. 불교는 고를 그냥 관하라. 통찰하라. 그런데 환웅 할아버지는 고지만 그래도 내가 여기 가서 홍익인간을 하겠다. 그러니 아버지 환인이 천부삼인과 삼천의 무리를 내려줘서 네가 홍익인간해서 만세의 모범을 세워라. 이게 불교와 선도의 차이는 아시겠죠? 불지형체, 불교로서는 형체를 삼고 세상은 고다, 이 세상은 무상하다, 그게 형체라는 거예요. 그런데 선지조화, 선도로서 조화, 창조를 한다. 저의 좀 해석이 그럴듯합니까?
스님 이거 유튜브에 올려놓으시면요.
아유,
올릴까요?
네, 아니 왜 그러냐면 말씀하신 대로 막 하다가도 그냥 관하고 보고 참여하지 말고 인정하고 막 이러는 쪽으로 막 하다가도 멈추고 우리나라 사상이 그렇게 돼 있다고 저는 보거든요.
<laughs> 네. 네.
많은 사람들이 이렇게 보면 하려고 막 그러다가도 아, 세상은 그런 거야.
네.
뭐 아, 불교식으로 또 들어가고 인연법으로 또 들어가고 막 이러는데 말씀하신 대로 증산도나 강증산 그분의 그걸 보면 진짜 근데 그대로 세상이 되긴 됐거든요.
네. 그, 그러니까요.
또 책, 책을 보면 아 진짜 또 그런 세상이고 아 그러니까요.
예. 예. 백 년 전에 그걸 어떻게 그걸 하겠어요.
자전거 자동차
미국에서도 여자들한테 투표권이 주어진 게 육십 년대 이후입니다.
얼마 얼마 안 돼요. 예, 얼마 안 돼요.
그러니까 그게
얼마 안 돼요.
얼마 안 돼요.
너무 그러니까 지금
한국보다도 늦어요.
네, 늦어요.
그 말씀
그래서 저는 양쪽이 보완돼야 된다고 보는 거죠.
네, 네, 맞습니다.
이게 합쳐져야 된다고 보는 거죠.
네, 네, 네.
너무 이것만 보다 보니까 우리가 이제 삼일신고도 아까 읽으셨지만 이게 있어요.
맞습니다.
지강조식, 금초 뭐
네, 있어요.
네, 네.
있지만 어떻게 보면 이게 이제 실전돼 버린 거예요.
맞습니다.
기독교인들이 무슨 얘기를 하냐면요. 기독교가 들어간 나라만 경제가 발전했다 이거예요.
음, 그렇죠.
그러니까 그 사람들은 왜 그렇게 얘기하냐면 뭐 하느님께서 축복을 해줘서 그렇다 하는데, 근데 완전히 틀린 말은 아니에요.
음,
잘 보세요. 미얀마,
맞아, 맞아요. 빨리 이야기해.
예,
태국, 캄보디아, 라오스 이런 데 보면 그러니까 뭐냐면 내가 가난하게 사는 거는 내가 전생에 그랬기 때문에 난 지금 가난한 거다.
예, 조금 풀렸죠.
무슨 말씀인지 아시겠죠? 그게 잘못됐다는 게 아니라 섞어야 된다는 거예요.
예,
제 말씀은.
그,
인도에서 불교 신자가 몇십 년 동안 급격하게 늘었는데 어느 계급에 있는 불교 신자냐면 달란트 계급에 있는 사람들이에요. 인도는 이제 네 계급이 있잖아요.
예, 예,
기본적으로 브라만, 뭐 크샤트리아, 바이샤, 수드라. 요게 네 계급이 있는데 요 네 계급에도 못 끼는 불가촉 천민.
예,
불가촉은 아예 닿지도 마라.
네.
근데 그거보다 더한 또 천민이 있다대요.
아, 그래요.
보지도 마라. <laughs> 눈에도 보이면 안 돼. 근데 이 사람들이 이제 세상이 개화가 되니까 이런 인터넷이나 이런 걸로 보잖아요.
예,
우리가 이렇게 살 필요가 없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거는 힌두교의 체계잖아요.
예.
이걸 거부한다 하고 불교로다가 개종을 해서 이렇게 하고 아예 미국이라든지 이런 데 이민을 가가지고 크게 성공한 사람들이 있는 거예요.
어,
그러니까 좀 섞어야 된다는 거죠. 이제 전생에 내가 이렇게 했어 이런 것도 그것도 이제 사실 틀린 말은 아니고 불교와 선도와 그러면서 이제 강증산 선생님이 무슨 말씀하셨냐면 유지범절 이랬거든요. 불지형체, 선지조화, 유지범절. 그래서 예의범절 요거를 이렇게 합치면 그런 후천에 아주 조화로운 게 나올 수 있겠다.
맞습니다.
너무 사실은 세상을 보면 맞잖아요.
맞습니다.
지금 이 시대가 우리가 백 년 동안 세상이 바뀐 게 수십만 년 동안 바뀐 것보다 더 많이 바뀐 거예요.
그렇죠. 그렇죠. 더 빨리, 빨리 빨리.
그러니까 제가 여기 소태산 그분도 넣어줘야지.
예, 예, 예.
이 원불교의 표어가 뭐냐면 정신이 개벽하니 물질을 개벽하자.
그렇죠.
음, 음.
저는 여기에 이 너무나 이게 와닿고 멋있는
예.
<laughs> 아, 네.
분이다. 그러니까 이 세상은 물질이 이미 다 개벽이 됐어요.
네, 맞습니다.
예.
급속도로.
그렇죠.
근데 미국에 이제 그 어, 아시겠지만은 그 데이비드호킨스라고 하는 그 의식혁명의 저자가 있으신데 그분이 이제 뭐라고 말씀하셨냐면 지금 이 시대는 과거 수백 년 동안에 내 비해서 깨달을 수 있는 확률이 천 배가 높은 시대다.
예, 예. 네, 네.
네.
예,
물질만 빠르게 이렇게 가는 게 아니고 정신도 엄청나게 자기가 점프시킬 수 있는, 깨달을 수 있는 확률이 천 배가 높다. 통찰이 근본이 돼서 창조가 이루어져야지 통찰 없는 창조가 지금은 너무 위험한 거잖아요.
맞습니다.
예, 예.
지금 에이아이에 대한
진짜 이런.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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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습니다.
위험성도 얘기를 하고, 그러니까 얼마 전에 전 세계적으로 유행한 게 시크릿이라고 아실 거예요.
예, 예, 예.
뭐 내가 자동차를 가지고 있다.
예.
자동차가 생기고. 이거는 아예 통찰이 없어.
<laughs>
그렇잖아요. 내가 좋은 집에 산다. 그러면 좋은 집이 생길 것이요. 여기는 아예 통찰이라는 게 존재하지, 예, 그것만 있는 거예요.
상상만 있어요, 상상만.
그러니까 이게 조화가 돼야 된다.
예,
통찰이 기본이 되고 말 그대로 위빠사나, 위빠사나는 명상법이 아니더라고요. 우리 교수님도 그렇게 말씀하시는데 그냥 있는 그대로를 보라라고 하는 가르침이지.
예, 그렇죠.
이게 어느 틈엔가 명상법이라는 걸로 다 체계화 돼버렸다. 이게, 이게 아니다. 그 말씀을 하시는데 결국에 결론은 다 조화롭게 할 수 있는. 근데 이 물질 세상도 지금 섞이잖아요.
예, 예.
그러니까 유교, 불교, 뭐 기독교 다 이것도 섞여야지. 그렇게 해서 위대한 만법귀일의 그런 도가 생긴 것이 아닌가. 세상에는 수행이라는 말도 있고 수련이라는 말도 있어요.
그렇죠.
그죠? 근데 제가 부도지를 보면서 정말 이게 감동적인 단어 중에 하나가 수증이에요.
아,
그러니까 부도지는 수증이라 그래요.
아,
수증, 닦을 숫자, 증명할 증자.
아,
그러니까 아까 말씀드린 이, 이 선도는 행동을 하고 깨달음을 증명을 했다. 이게 뿌리가 여기구나. 아예 태초에서부터 환웅씨가 그 사람들 모아놓고 수증하고 수증하시오. 다시 돌아오시오. 이렇게 당부를 했단 말이에요. 나가는 인류들한테. 그러니까 닦고 증명해라. 그 무엇을 닦냐? 어리석음을 닦아라. 해혹 복곤 이렇게 나온 거예요. 해혹. 어리석음을 풀고. 그러니까 이것도 어떻게 보면 불교하고 약간 개념이 비슷해. 불교도 해탈 그러잖아요. 그래서 이 수증이라는 단어가 이제 거기서 나오고, 거기서 이제 발전한 것이 인세증리예요. 인간 세상을 이치로서 증명하라. 유호씨의 말씀인데 그것이 사람의 일은 이 세상의 이치를 증명하는 것이고, 하늘의 이치를 증명하는 것이고, 그러면 세상의 일은 인간 이외의 다른 생명이나 자연, 천지자연은 그러한 인간을 밝게 비춰주는 것이다. 그랬을 때 천지인이 조화롭다라는 거죠. 우주가. 여기서 말하는 그 하늘의 이치라고 하는 것은 조화, 상생, 기독교식으로 얘기하면 사랑이고 불교식으로 얘기하면 자비고, 계속해서 증명하려는 그런 것이 아니겠는가, 저는 그렇게 이제 보고 있는 거죠.
네.
그래요. 오늘 이렇게 함께 해주셔서 감사를 드리고요.
아.
성통공완 하십시오.
어.